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이글스 200억 트리오 총출동으로 가을야구 준비 본격화. 대구에서 확인한 희망의 신호, 포스트 시즌을 향한 전력 점검. 한화 이글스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본격적인 가을 준비에 돌입했다. 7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원정 경기는 비록 3-4 패배로 끝났지만 김경문 감독에게는 중요한 전력 점검의 무대가 됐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고액 FA 트리오로 불리는 엄상백, 안치홍, 심우준이 나란히 출전해 각자의 몫을 해내며 희망적인 신호를 보냈다. 이 세 선수는 한화가 막대한 투자를 통해 영입한 핵심 전력들이다. 안치홍이 2024 시즌을 앞두고 최대 72억 원에, 엄상백과 심우준이 2025 시즌을 앞두고 각각 최대 78억 원과 50억 원에 계약하면서 세 선수의 총 계약금이 200억 원에 달해 200억 트리오라는 별명이 붙었다. 김경문이 전략적 선택, 베테랑 제외하고 점검 모드. 경기 전부터 김경문 감독의 의도는 분명했다. 베테랑 손아섭과 최근 뜨거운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하주석을 과감히 선발 명단에서 제외했다. 대신 최근 출전 기회가 줄어들었던 심우준과 안치홍을 선발로 투입하며 이들의 경기 감각을 점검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전날인 6일 채은성이 부상에서 복귀했고 이날 루이스 리베라토 역시 컨디션을 회복했음에도 불구하고 김 감독이 이른바 베스트 라인업을 구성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는 현재 상황에서 승부보다는 앞으로의 중요한 경기들을 위한 준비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음을 시사한다. 마운드 운용에서도 김 감독의 실험적인 성향이 드러났다. 선발 황준서를 일찍 교체하겠다는 계획을 경기 전부터 공개적으로 밝힌 것이다. 황준서가 오래 던지는 게 아니라 아마 빨리빨리 바뀔 거다. 황준서 다음엔 정우주가 아마 나갈 것이라며 구체적인 투수 교체 계획까지 언급했다. 김 감독은 이날 변화의 이유를 명확히 설명했다. 그동안 안 뛴 선수들을 먼저 내보냈다. 사실 오늘 문현빈도 뺄까 생각했다. 지금 우준이도 계속 뛰다가 지금 주석이가 감이 좋으니까 몇 경기를 못 나갔다. 또 이런 기회를 줘야 그러면서 서로 컨디션 조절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설명이었다. 현실적인 포스트시즌 전망, 2위 직행 가능성 높아. 김경문 감독의 이런 결정 배경에는 냉철한 현실 분석이 있다. 한화는 7일 삼성전 패배로 리그 선두 LG 트윈스와 5경기 차로 뒤처진 상태가 됐다. 반면 3위 SSG 랜더스와는 7경기 차이로 앞서 있어 상당한 여유를 확보하고 있다.
정규 시즌 16경기를 남겨놓은 시점에서 큰 변수가 없는 한 현재 순위 그대로 2위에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직행권을 획득할 가능성이 높다는 계산이다. 물론 오는 26에서 28일 대전에서 LG와의 중요한 3연전이 남아있지만 그 이전에 LG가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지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현실적 판단 하에 김 감독은 승부보다는 포스트 시즌을 위한 전력 정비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엄상백의 새로운 도전, 불펜 전환으로 재기 모색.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은 선수는 단연 엄상백이었다. 한화는 6회 아웃카운트가 하나 남은 시점에서 엄상백을 투입했다. 그는 김헌곤을 단 1구 만에 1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7회 말에도 계속 마운드를 지킨 엄상백은 선두타자 이재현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낸 뒤 김지찬을 포수 땅볼로 처리했다. 비록 김성윤에게 중전 안타를 내줬지만 이어진 구자욱의 타석에서는 1루 주자 김성윤의 도루 시도를 성공적으로 저지해냈다. 결과적으로 1 3분의 1이닝 1피안타 1탈3진 무실점으로 이날 임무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엄상백의 이런 활약은 더욱 의미가 깊다. 그는 지난 8월까지 19경기 73분의 1이닝, 등판에서 1승 7패, 평균 자책점 7.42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했다. 시즌 도중 두 차례나 2군으로 내려갔지만 별다른 반등의 기미를 보이지 못했던 상황이었다. 하지만 한화는 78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한 엄상백을 포기할 수 없었고 김경문 감독은 9월 엔트리 확장 전부터 그를 불펜으로 전환하겠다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다. 다행히 엄상백은 지난 2018 시즌 풀타임 불펜으로 뛴 경험이 있어 이런 보직 전환이 전혀 낯설지 않았다. 엄상백은 9월 합류 후 첫 등판이었던 지난 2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경기에서도 1이닝 2피안타 1탈3진 무실점의 준수한 성과를 보였다. 5일 만에 등판한 이날 경기에서는 멀티이닝까지 소화하며 불펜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입증했다. 안치홍과 심우준, 각각의 방식으로 존재감 입증. 안치홍과 심우준도 각자의 방식으로 김경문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다. 안치홍은 3타수 1안타를 기록하며 꾸준한 경기 감각을 보여줬다. 최근 출전 기회가 줄어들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이날 경기에서는 여전한 베테랑다운 안정감을 과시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선수는 심우준이었다. 그는 무려 4타수 3안타라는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지난 7월 8일 대전 기아전 이후 약 두 달 만에 멀티히트 경기를 선보였다.
이는 최근 타격 부진으로 고민이 깊었던 심우준에게는 큰 자신감 회복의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심우준의 이날 활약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동안 하주석의 뜨거운 타격감으로 인해 출전 기회가 줄어들면서 경기 감각 저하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타격 감각은 여전히 팀의 핵심 전력으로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200억 트리오의 미래, 포스트 시즌 핵심 변수로. 김경문 감독의 구상대로라면 가을 야구를 위한 200억 트리오의 감각 끌어올리기는 남은 정규 시즌 일정 동안 더욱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엄상백의 불펜 전환 성공 여부는 한화의 포스트 시즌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안치홍과 심우준 역시 각자의 포지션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한다. 정규 시즌 막판과 포스트 시즌에서는 베테랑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이다. 한화가 과연 이 200억 투자를 통해 포스트 시즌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남은 시간 동안의 준비 과정이 그 답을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기대와 우려, 투자 대비 성과에 대한 관심 집중. 한화 팬들 사이에서는 이날 200억 트리오의 동반 출전에 대한 반응이 엇갈리고 있다. 특히 엄상백의 불펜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한화의 포스트시즌 경쟁력이 크게 향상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반면 거액의 투자에 비해 아직까지 기대에 못 미치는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여전하다. 김경문 감독으로서는 남은 정규 시즌 동안 이들 세 선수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려 포스트 시즌에서 진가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됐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